오늘 임직 예식을 위하여서 공동 기도를 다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동 기도는 인도자와 회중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영원하시고 권능이 충만하신 주님, 이 자리에 은혜와 진리로 함께해 주옵소서. 그리스도의 덕성을 옷 입혀 주옵소서. 다 같이 주님, 여기 모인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게 하옵소서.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로 이 땅을 살아가는 저희에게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그 피공로로 인하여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섬기는 교회들 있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동신교회를 축복하여 주셔서 빛나는 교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교회, 이 세상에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느니라. 명철한 자에게는 그 명철이 생명의 샘이 되거니와 미련한 자에게는 그 미련한 것이 징계가 되느니라. 지혜로운 자의 마음은 그의 입을 슬기롭게 하고 또 그의 입술에 지식을 더하느니라. 선한 말은 꿀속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느니라. 아멘.
부요하게 하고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와 보좌에 함께 앉은 것 같이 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한 자는 애통하는 자는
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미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최고로 은혜스럽게 잘하는 것 같습니다. 마스크를 끼고도 저렇게 이 축복이라는 곡이 참 어려운데 정말 화음도 잘 되고 정말 천군 천사가 헌모할 만한 그런 찬양대 모습이었습니다. 우리 힘차게 한번 박수 한번 치십시다. 했는데 하나님이 너 왜 존재하느냐라고 물어보면 참 낭망합니다. 그래서 교회도 직장도 가정도 일터도 정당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물어보실 때 우리의 존재 가치, 존재 의미를 분명히 응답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전국 노예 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엘리사 선지자나 베드로나 세리마태나 모든 사람 보면 자기 일에 최선을 다하는 자, 자기 삶의 현장에서 성실을 다하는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부르셔서 사도로 삼으시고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귀하게 쓰십니다. 동신교회 모든 임직받는 일꾼들이 자기 삶의 현장에서 최선을 다하시고 성실을 다하여 정말 브살렐과 오홀리압처럼 지혜로운 자로 쓰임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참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정말 몸은 양식을 먹어야 되고 정신은 지식을 먹어야 되고 영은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일 기도하시고 매일 성경 보면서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빛이 되고 소금이 되어 나를 녹여서 이 세상을 거룩하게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마케도니아 또 소아시아 일곱 교회는 책망도 칭찬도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교우들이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자기 자신을 주님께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물질에 대한 집착보다 하나님 말씀에 대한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이 시대와 민족 앞에 아름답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임직받는 임직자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 동신교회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작년 4월 18일 장로 투표와 동년 7월 4일 권사 집사 투표를 거쳐 18명의 임직자를 선출하였습니다. 이제 호명할 때에 그 자리에서 일어나 주십시오. 오경애, 김병순, 김명진 A, 조영래, 이현수, 주순덕, 임상미, 이영단 이상 8명이 권사로 김태명, 하명두, 이인근, 강종범, 정만우, 신기훈, 이상호, 모광현 이상 8명이 집사로 김정여, 신석진 이상 2명이 장로로 피선택했습니다. 이후 당의 지도와 또 교육 아래 훈련을 받고 오늘 이 자리에 이 모든 이들이 임직하게 되어 교회 앞에 소개를 드립니다. 이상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아니, 오른손이 안 바뀌었어요? 서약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약은 임직자와 교우들 함께 다 장로로 집사로 권사로 세움받는 엄숙하고 경건한 시간을 맞이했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과 교회 앞에 믿음과 진실함으로 예로서 서약해 주시기 바랍니다. 권사, 집사, 장로 모두 오른손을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 삼위일체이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세주이시고 교회의 머리이심을 확실히 믿습니까?
예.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요 또 신앙과 행위에 대하여 정확무오한 유일 법칙으로 믿고 따르기로 서약합니까?
예.
장로의 신조와 요리문답과 교리는 신구약 성경이 교훈한 도리를 총괄한 것으로 알고 성실한 마음으로 믿고 따르기로 서약합니까?
예.
장로의 정치와 권징 조례와 예배 모범은 정당한 것으로 알고 따르기로 서약합니까?
예.
이번에는 권사에게만 묻습니다. 여러분은 동신교회 권사로 직분을 받고 주님과 힘을 주셔서 교회 안과 밖에서 주님의 선택받은 사람으로 살아가도록 도우실 것입니다. 이제 주님의 몸된 교회를 함께 섬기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충성하시겠습니까?
예.
손을 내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임직자들도 앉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이 많으신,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하나님의 크신 은총과 경륜으로 오경애, 김병순, 김명진 A, 조영래, 이현수, 주순덕, 임상미, 이영단 이 8명을 거룩히 구별하사 권사로 안수하여 세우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제 주님과 교회 앞에 서약한 임직자들을 위해 주님께서 따뜻한 손길과 아름다운 사랑과 자비함을 주옵소서. 그리하여 늘 기도에 힘쓰며 성도들을 심방하고 위로하며 교회에 화평을 주는 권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의 몸된 교회와 목회자들, 교우들을 위하여서 사랑과 긍휼로 섬겨 자비로운 권사, 인애로운 권사로 칭찬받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주께서 임하시는 날 천국잔치에 초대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안수 기도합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으로 김태명, 함영두, 이인근, 강종봉, 정만웅, 신기훈, 이상호, 모광현 이 8명을 구별하여서 집사로 기름 부어 임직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주님과 교회 앞에 서약한 신앙과 결단 위에 주님께서 큰 믿음과 소망과 따뜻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믿음과 사랑과 소망으로 하나님과 교회에 성실하게 봉사하고 주님과 교회와 가정을 기쁘게 하는 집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주신 달란트를 주님의 몸된 교회를 열정과 충성으로 섬겨 주님 오시는 날 주님 나라에 기쁨으로 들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의 머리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안수 기도합니다. 예, 이제 장로 두 분은 일어서 주시기를 바랍니다. 장로님들에게 가운을 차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운 차게 하는 동안에 우리 안수대는 이제 다시 그 본 위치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운 천천히 하도록. 자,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총과 축복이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이제 임직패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권사패 여러분들은 앞을 봐주시길 바랍니다. 그 화면이 나올 겁니다. 이름 오경에 하나님의 귀한 부르심과 교우들의 선택으로 동신교회를 섬길 권사로 임직하게 되어 이 패를 드립니다. 2022년 9월 25일 대한 집사패 이상호 이하 동문, 집사패 모광현 이하 동문.
장로패 이름 김정여, 하나님의 아름다운 부르심과 교우들의 선택으로 동신교회를 섬길 장로로 임직하게 되어 이 패를 드립니다. 2022년 9월 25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동신교회 담임 원도진 목사회 교우 일동. 장로패 신석진 이하 동문.
여기 와서 식사합니다.
예, 조금 기다리세요. 저쪽 가고 있습니다.
이제 이분들이 가야 할 길은 십자가의 길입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의 길을 가기 위하여서 교회가 우리가 준비하였는데 이 십자가는 이태리 무라노에서 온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태리 무라노에서 온 이 십자가를 이제부터 다 목에다 걸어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면, 잠깐만 하나 보여드리면 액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똑같이 이렇게 생겨 있는데 액자를 만드시기 어려우실 것 같아서 너무 친절하게 가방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경애 권사님, 네. 예, 김정순 권사님, 김명진 권사님, 네, 이사도 집사님, 모강현 집사님, 네, 김정여 장로님, 신석진 장로님. 잠깐 장로님들 앞으로 좀 앞으로.
장로님 두 분도 준비해 주십시오. 저희들 장로회에서는 임직패와 장로 배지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장로 수첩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먼저 장로 임직기념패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장로 임직기념패 동신교회 장로 김정여. 귀하는 하나님의 은혜로 택함을 받고 주님의 뜻을 따라 장로의 직무를 맡아 우리와 함께 동역하게 됨을 축하드리며 임직을 기념하여 이 패를 드립니다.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네가 생명의 관을 내게 주리라. 요한계시록 2장 10절. 주 2022년 9월 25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부산노회 장로회 회장 정강용. 장로 임직기념패 동신교회 장로 신석진. 내용은 전과 동일합니다. 이제 두 분 동신교회 장로님 두 분 나오셔서 장로 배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렇게 저희 동신교회 임직식에 참여해 주시고 축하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 임직자 일동은 하나님의 부르심과 교회의 선택으로 오늘 이처럼 하나님과 교회의 일꾼이 되었습니다. 이제부터 저희는 주님이 주시는 달란트로 주님과 교회와 목회자를 겸손하고 성실하게 지혜롭고 인애롭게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예식을 인도하신 목사님들과 후에 도와주신 모든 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이 주님 앞에 주님을 따라 살기로 다짐하는 이 모든 성도들 위해, 임직자들 위해 이제로부터 함께 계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